아침 일찍 지하철을 타고 메이지진구 마에역 일 번 출구로 나왔습니다. 다양한 신들의 나라, 일본에서 열두 개밖에 없는 신궁 중 하나인 메이지 신궁입니다. 일본의 신궁은 스물네 개, 하치만궁은 사만 개, 신사와 절은 각각 팔만 개 정도 있습니다. 신궁은 황족, 그리고 궁은 황실의 자손, 신사는 토착신을 모시는 곳입니다. 엄청나게 큰 첫 번째 도리이, 일본인들은 도리이 앞에서 절을 한번 합니다. 메이지 신궁은 메이지 천황과 황태후를 모신 곳입니다. 진수의 숲이라는 십만 그루의 울창한 삼림이 압권이며 산책하듯이 둘러보면 좋습니다. 첫 번째 도리이를 지나면 술통이 보이는데 백 년이 넘은 것들이라 합니다. 술을 담는 용도는 아니어서 안쪽은 술이 없고 비어있는 상태입니다. 두 번째 도리이입니다. 사람과 비교해보면 그 크기가 정말 어마어마하게 큽니다. 도리이는 세조, 거주거로, 새의 거주지, 속세와 신성한 곳의 경계 역할입니다. 여기서 새는 하늘과 땅을 이어주는 역할을 하며 천손사상의 배경이 되기도 합니다. 이 도리이는 일본 최대 목조 도리이며 대만산 노송나무가 통째로 쓰였다고 합니다. 저 앞에 세 번째 도리이가 보이고 왼쪽을 보시면 손을 씻기 위한 곳이 있습니다. 이 곳을 테미지야라고 합니다. 참배 전에 오른손으로 왼손을, 왼손으로 오른손을 국자로 씻으시면 됩니다. 이른 아침인데도 관광객과 참배객이 참 많네요.
본전의 주변에는 기요마사의 우물도 있고 창포밭과 보물전도 있으니 참고하세요. 기요마사의 우물에서는 사계절 십오 도의 물이 분당 육십 리터로 나온다고 합니다. 창포밭에는 유월이 되면 다양한 품종의 창포꽃이 피는 풍경을 보실 수 있습니다. 가장 북쪽에 있는 보물전은 메이지 왕과 관련된 일종의 박물관이라 보시면 됩니다. 일본 문에서 자주 보는 저 전통 문양이 여기서도 보이는군요. 본전 양옆으로 난 커다란 나무는 메이지 천황과 황후를 상징한다고 합니다. 일본인들이 신사 등에서 돈을 넣는 것을 세전이라고 합니다. 세전 후 두 번 절을 하고 두 번 박수친 뒤 마지막 절을 하며 소원을 빕니다. 신사에서 많이 보는 애마는 봉납 후 소원을 적어놓는 나무판입니다. 종이로 점괘를 보는 오미코지와는 조금 다른 용도입니다. 신궁 앞에는 또 다른 나무가 줄로 이어져 영험함을 느끼게 하네요. 나무 앞에는 세전함도 있으니 여기서도 참배를 하는가 봅니다. 평일을 이용하여 수업 대신 학생들이 체험학습을 온 듯합니다. 저는 올 때와 다른 길을 택하여 왼쪽 통로로 나왔습니다. 특별히 신사나 신궁 등의 의미를 두지 않아도 자연환경이 참 좋은 곳인 것 같습니다. 북쪽으로는 신주쿠, 남쪽으로는 요요기공원과 시부야가 있어 연계 관광도 좋습니다.
메이지 신궁 외원 은행나무 거리로 왔습니다. 이름은 메이지 신궁 외원이지만 실제 메이지 신궁과는 거리가 꽤 멉니다. 메이지 신궁 기준 동쪽으로 약 일 킬로미터 떨어진 성덕기념회관 부근입니다. 매년 십일월이 피크인데 저는 조금 늦은 십이월 초라 떨어진 은행잎이 더 많네요. 길 양쪽으로 각각 이 열씩 은행나무들이 총 사열로 줄서 있습니다. 십이월이라서 상대적으로 햇볕을 덜 받은 안쪽 은행나무들만 잎이 살아있네요. 주변에는 도쿄 국립경기장, 메이지 신궁 야구장, 메이지 신궁 외원 등이 있습니다. 은행나무 거리는 약 삼백 미터 정도 길이로 관광객들이 산책하기 좋습니다. 밤에는 라이트 조명을 켜줄 때도 있다고 하는데 확인을 해봐야겠네요. 보도가 은행잎으로 노란 융단처럼 깔려있는 게 참 인상적입니다. 십일월 초부터 서서히 노랗게 변하면서 십일월 중순이 피크, 십일월 말까지 지속됩니다. 한창인 십일월 중순에 오시면 간간이 떨어지는 은행나무 잎들을 보실 수 있습니다. 연인들이나 가족끼리 한번 천천히 걸어보시면 좋을 것 같네요. 은행나무 길 끝까지 갔다가 되돌아오는 길입니다. 메이지 신궁에서 걸어보시는 것보다는 지하철역으로 오시는 것을 권합니다. 지하철역 기준 아오야마 이초메 일 번이나 이 번 출구로 나오시면 됩니다.
영상 참고하시어 여러분들도 좋은 도쿄 여행 되시길 바랍니다. 다음 여정에서 또 뵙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